부산의 이천삼십 세계 엑스포에 대한 인식 제고를 돕기 위해 다음 달 십오일 부산에서 열리는 방탄소년단의 무료 콘서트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지만 그에 따른 비용을 누가 부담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상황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방탄소년단 BTS 이 이천삼십 년 칠월 부산 세계엑스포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구월 육일 재계와 문화계 관계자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공연은 다음 달 십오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리는 것으로 알려졌다. 약 칠십억 원, 오백십만 달러의 비용이 들 것이다. 입찰에 참여한 재계 관계자는 방탄소년단의 공연인 만큼 무대 장비 등에 많은 돈이 들어갈 것이라며 약 칠십억 원을 투입해야 하는데 누가 할 수 있을지 불투명하다고 말했다. 돈을 내고 다들 미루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번 행사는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에이치와이비가 주최하고 부산시가 후원한다. 부산엑스포 유치위원회도 부분적으로 참여한다. 공연이 무료라고 발표되었기 때문에 관객 입장권은 무료입니다. 입찰위원회 사무국 관계자는 이번 행사 비용은 에이치와이비가 기업들로부터 광고와 협찬을 받아 충당할 것이며 전시입찰위원회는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그는 에이치와이비가 주최자이기 때문에 비용에 대한 질문에 에이치와이비가 대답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에이치와이비는 한국경제에 에이치와이비를 비롯한 많은 기업들이 공식 후원사로 참가해 전시회 거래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답했다. 참여 기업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다. 부산 엑스포 입찰위원회는 참가기관이 최종적으로 법안을 받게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부산 엑스포 유치에 앞장서고 있는 삼성, 에스케이, 현대, 엘지, 롯데, 씨제이 등 대기업들이 행사비를 후원할 수 있다는 의미다. 그러나 각 기업은 한국경제에서 후원 등의 요청을 받은 바 없고 지출을 지원할 계획도 없다고 밝혔다. 결국 이벤트는 업체에서 조속히 후원하거나 비용은 에이치와이비에서 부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업 후원이 불가능할 경우 나머지 금액은 에이치와이비에서 부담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하이브의 올 상반기 매출은 칠천구백칠십일억 원이다. 영업이익 천이백오십삼억 원, 당기순이익 천이백구십오억 원을 시현했다. 따라서 회사는 콘서트 비용을 충당할 재정적 능력이 있습니다. 다음 콘서트 비용을 누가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방탄소년단이 무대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콘서트에 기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 비용을 방탄소년단이 부담해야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중요하고 놀라운 정보를 전했습니다. 최신 상태를 유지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